두 장이니까 내 끼리 박아서 뒤집어서 들어간다고 그랬잖아.
네. 싱글.
안에는 안에 패턴은 gather가 있나요 없나요?
없어요.
안에 패턴을 위에다 놓고 겉에 패턴을 밑에 놓고 이걸 박아서 뒤집어서 들어가. 이렇게 박아서 뒤집어서 들어갈 때 심 얼마 준다고요? 8분의 3이에요. 얼마?
8분의 3.
이거대로 됐지. Gather 몇 인치 잡어?
2인치.
Notch를 줘야죠. 이 notch가 들어 왜 사용 안 하나 모르겠네. 응? Notch. 앞판 notch. 근데 이 notch가 T notch야. 아무 말 없으면 T notch가 되는 거야. 무슨 notch야 이게?
Mountain.
무슨 notch야? 이거는?
Mountain.
이건 T notch예요. Seam이 얼마야?
The tree.
Seam이 얼마 줬어?
8분의 3.
8분의 3 더 찢어지는 T notch야. Mountain 표시 안 해도 돼.
네.
Seam이 4분의 1일 땐 찢어주면 위험할까봐 mountain notch지만 seam이 8분의 3이나 반이 찢어진 건 다 T notch예요.
네.
이렇게 찢어줘도 된다 얘기. 앞판이 hold이 아니야.
맞아요.
근데 앞판 중에서 안에는 gather가 있나 없나?
없어요.
그럼 또 다른 종에다 이걸 똑같이 만들어 놔야 돼. 왜? 겉에 패턴하고 안에 거하고 패턴이 틀려요. 지금 다 있어 없어?
있어요.
이거 그대로 대고 그리면 되잖아 이제. Notch 줄 거 주고, notch 줄 거 주고. 안에 것도 hold이 아니야.
맞아요.
안에는 여기 gather 없어. 안에 거 만들어 놔야 돼? 안 만들어 놔야 돼?
만들어놔야 돼요.
근데 안 만들어 가지고 오시는 분이 있어. 그럼 겉 패턴밖에 없는 거야. 그럼 이게 겉에 패턴인데 여기에 뭐가 있어?
gather.
Gather 잡는 걸 이제 할 거야. Gather 잡는 거. 안에 패턴 만들어 놨어야 돼? 안 놔야 돼?
만들어놔야 돼요.
Gather 없다고 그랬잖아.
네.
거기도 2인치 notch 있어 없어?
있어요.
있어요. 그럼 이게 겉 패턴은 될 거야. Gather는 어떻게 잡냐? 몇 인치?
2인치.
이 notch 준 데는 잘라서 벌리는 게 아니야. 이 안에 잘라서 벌려. 근데 하나 자를 때마다 1인치가 안 돼야 돼. 이 한 칸이. 여기 이거 얼마야?
2인치.
딱 하나만 자르려면 1인치 1인치 되네. 이게 안 좋다 이 얘기야. 자르는 간격이 1인치가 그럼 몇 개 자르라는 얘기야?
안 돼요. 2개.
이거 어디 자르냐? 이면에 직각으로 자를 거야 이렇게. 근데 하나 자르니까 몇 인치씩 돼?
1인치.
이게 안 좋다 얘기야. 하나 자르는 게 1인치가 안 되는 게 좋아. 그럼 몇 개 잘라야 돼?
2개.
그럼 이걸 대강 눈으로 비슷하게 나눠. 이 넓이 대강 눈으로 비슷하게 나눠. 요거 두 개 잘릴 거야. 이면에 어디로?
직각.
물론 직각자를 대요. 여기 자를 거야. 직각자 이렇게 되면 돼. 일로. 요건 여기에 직각. 여기가 몇 도?
90도.
이거 달랑달랑 붙어야 돼. 8분의 1 정도 남겨놓고. 응. 그래서 다른 종이를 붙여야 넓어지지. 그렇죠? 되겠지. 근데 gather 분량에 대해서 얘기해. Gather 길이가 몇 인치야?
2인치.
2인치예요. Gather 분량은 세 가지가 있어요. 2인치에 제일 적게 주는 게 1.5배야. 살이 조금 들어가는 거야. 2인치에 많이 주는 게 2배야. 몇 배?
2배.
중간도 있어. 2인치에 1.75배라고 중간도 있어. 자, 2인치에 1.5배는 몇 인치야? 2인치에 2배는? 2인치에 1.75는 여기에 중간 사이즈 찾으면 돼. 3하고 4의 중간에 얼마야? 에?
3반.
3하고 4의 중간도 못 찾아?
3.5.
사령부는 대강 이렇게 3개를 주게 돼 있어. 많이 주면 2배. 그러면 아까 여기 벌리기 전에 이 길이가 몇 인치 있어? 낫지까지가?
2인치.
근데 2배면 4인치가 돼야 되니까 몇 인치를 더 벌려야 4인치야.
2인치.
2인치. 지금 안 벌려도 2인치는 있잖아요.
네.
근데 2배 주면 4인치가 돼야 돼. 여기서 4인치. 그럼 얼마 더 벌려?
2인치.
2인치 더 벌리는데 몇 개 잘랐어?
2개.
그럼 하나가 얼마씩 벌리면 돼?
1인치.
이거 1인치 벌려봐 여기서 4인치가 되지. 이게 사링이 좀 많은 편이에요. 응? 그 다음에 2인치에 1.5배는 몇 인치가 돼야 돼?
3반.
3인치인데 사링 안 잡아도 2인치는 있어 없어?
있어요.
그러니까 얼마 더 벌려야 3인치야?
1.
1인치. 근데 두 개 잘랐으니까 얼마씩 벌려?
반.
반 인치씩 벌려야지. 그럼 3인치가 되잖아. 이게 gather가 조금 잡히는 거야. 근데 이 1.575를 복잡한데 왜 가르쳐? 이거 가장 많이 써요. 가장 많이 써요. 1.75랑. 두 배보다 작고 1.5보다 많은 거. 몇 인치라고 써?
3.5.
3반인데 지금 걔도 안 잡아도 이 길이는 몇 인치가 있어 지금.
2.
2인치가 얼마 더 벌려야 돼?
1.5.
어?
1반.
1반 더 벌려야 되는데 몇 개 잘랐어?
2개.
하나가 얼마씩 벌려줘?
3quarter.
4분의 3인치. 이렇게 계산하고 벌리는 거지 무조건 벌리는 거 아니에요. 아셨어요? 그럼 벌리겠어요. 그래서 밑에다 종이 붙일 때는 종이를 많이 겹치지 말고 최대한 조금 겹쳐서 테이프를 붙여. 테이프가 없나? 테이프도 안 사가지고 다녀요? 테이프 없으면 나 공부 안 가르칠 거야. <laughs> 종이를 하얀 쪽으로 쓰란 말이야. 붙일 땐 눈곱 있는 쪽으로 쓰지 말고 이렇게 눈곱.
음.
근데 종이를 많이 겹쳐? 조금 겹쳐? 조금 겹쳐. 아, 이런 거 뜯어주면 매듭이 어딘지 몰라가지고.
여기 여기 가방 안에 있어요.
여기인데 분명히 끊어진다. 원래 테이프를 다 붙이고 하는 게 좋아. 드문드문 붙이지 말고. 자, 우리 1.75를 할 거야. 1.75는 전부 다 3반이 돼야 되는데 사령 안 잡아도 2인치는 있잖아. 그러니까 얼마 더 벌려?
네. Three quarter.
아니, 3반이 되려면 2인치는 있으니까 얼마 더 벌려?
One and a half.
1반인데 몇 개 잘랐어?
두 개.
그러니까 4분의 3. 선생님 눈으로 이 잘 안 재도 내 눈이 정확해. 이게 4분의 3이야. 요게. 아, 그냥 놔주세요. 내가 뜯을게. 이렇게 길게 안 뜯어도 돼. 요게 4분의 3이야. 그 다음에 또 붙이고 요거 누르고 이렇게. 얼마?
4분의 3.
그럼 이 길이가 얼마 되는 거야 이제? 전부 3반이야.
3반.
아, 3반.
gather는 이렇게 절개식이 많아요. 그러면 우리 컴퓨터로 패턴 뜨면 어때요? 컴퓨터도 이런 똑같은 기능이 있어요.
음.
뭐 컴퓨터라고 틀린 게 아니야. 이렇게 벌려지는 기능이 있다고. 그러니까 tool 사용법을 배우는 거야, 컴퓨터에서는. 어떤 tool 써야 이렇게 벌리느냐. 패턴을 배우는 게 아니라. 자, 그럼 다 떴으면 필요 없는 종이는 버리세요. 옆에서 필요 없으면 벌려, 이거 버려. 넥은 벌리다 보니까 이 끝이 여기, 여기, 여기야. 그냥 끝을 자연스럽게 연결시키면 돼, 이렇게. 이게 겉에 패턴이에요. 2인치인데 가운데 하나 자르면 1인치 간격이 아니야.
맞아요.
근데 1인치 간격이 나오도록 자르라고 그랬어?
아니요.
그러니까 하나 잘라가지고는 안 되겠다. 두 개 잘라서 그 2인치를 눈으로 그냥 중간을 두 개를 나눠. 정확 똑같지 않아도 돼. 거길 잘랐어, 일단. 이면에 몇 도로, 이면에 몇 도로.
90도.
자르는데 벌린 건 저 계산을 해야지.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중에 옷을 많이 봐야 이 샤링이 이거 뭐 뜯어봐야 할 거 아니야, 원래는. 이 샤링이 두 배 준 건지 뜯어봐야 알아요, 원래는. 근데 많이 하다 보면 이게 두 배 샤링인지 1.5배 샤링인지 우리 눈에는 보인다 이 얘기야. 많이 잡은 건지. 근데 저 중간 1.75라는 거 상당히 많이 해요. 1.7.